먹물 나오죠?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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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이거예요. 이거예요. 그러면 한번 이제 보기가 쉽죠?
또 희한하네. 그때 그분들이 오셔서요. 그 녹색인가 파란색 물 타갖고 여기다 똑같이 했었어요.
근데 왜 지금 이 물이 나와요? 지금 먹물이에요.
그러니까요. 근데 그렇게 했는데 그 파란 물이 여기서 안 나오고 저기서 나왔어요. 그래 버려가지고 그게 참 만난데 그럼 이렇게 되는 거예요.
지금 나오잖아요, 먹물.
예, 예, 예. 네, 우리하고 여기만 여기 이 안에 저기 돼 있어가지고 못 해갖고 정화조가 따로 있어요.
예. 예. 아,
일로 못 빼고 정화조 따로 있어서 정화조를 1년에 한 번씩 빼요.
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지금 배추 막 잎사귀 같은 거, 그런 거 나오잖아요.
예.
보셔요, 지금.
와, 씨.
지금 보세요, 지금. 이거 뭐야?
아니, 흙탕물인데.
흙탕물이 아니고, 뭐 오물도 이리 나오나, 이게?
예?
오물이요?
아닌데, 오물은 일로 안 나오는데. 오물이 일로 나오면 안 되는데. 정화조가 따로 있어요. 네, 우리하고 여기만 여기 이 안에 저기 돼 있어가지고 못 해갖고 정화조가 따로 있어요.
예. 예. 아,
일로 못 빼고 정화조 따로 있어서 정화조를 1년에 한 번씩 빼요.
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
지금 배추 막 잎사귀 같은 거 그런 거 나오잖아요.
네.
보셔요, 지금.
와, 씨.
지금 보세요, 지금. 이거 뭐야?
흙탕물인데.
흙탕물이 아니고 뭐 오물도 이리 나오나 이게?
예?
오물이요?
아닌데, 오물은 일로 안 나오는데. 오물이 일로 나오면 안 되는데. 정화조가 따로 있어요.
그 여기 지금 자 살짝 예, 봐봐.
이제 나가면서 정화조 지나서 그쪽으로 빠져나가는 거예요.
이 물이 차 있잖아 지금. 맞는갑네. 봐요, 이게 지금 사장님 확실히 보여요 와서 이게 깨져 있는 거예요 지금.
아, 여기 보여요. 네네.
예. 그러면은 정화조 구멍 맞는가 보네.
아, 저 정화조 구멍이네, 저거.
그죠?
예, 예, 예.
그러면은 여기서 그러면은 정화조를 한번 열어보자고요 또.
그러면 저게.
이리 빠져 있어 정화조가. 이 문은 뭐예요 사장님?
아, 그 문, 거기에 세탁기가 막고 있어갖고, 거기 그 주방 뒤에거든요.
야, 이거 공사하기도 참 힘들겠다. 이거 공사하기도 힘들지 이거.
이거 어떻게 해야 돼요, 그럼 도대체? 와.
자, 사장님.